여러분, 혹시 지금 이 순간 대한민국이 전 세계 에너지 시장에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단순한 경제 뉴스가 아닙니다. 이건 마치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거인이 마침내 깨어나 온 세상을 뒤흔드는 거대한 포효를 내지르는 것과 같습니다. 상상해보세요. 무려 십육 년이라는 기나긴 침묵을 깨고 단숨에 이십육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계약을 따낸 이 기적 같은 이야기가 지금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십육조 원, 육조 원, 이 숫자가 얼마나 거대한지 감이 오시나요? 서울의 랜드마크인 롯데월드타워를 약 스무 개 넘게 지을 수 있는 돈이고 웬만한 중소기업 수십 년치 매출을 한 합친 것보다 더 큰 금액입니다. 이 돈이 바로 체코에서 대한민국 원자력 발전소, 즉 K-원전을 짓는 데 쓰일 예정입니다. 단순히 돈의 액선의 액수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대한민국이 전 세계 최고 수준의 원전 기술력을 다시 한번 만천에 증명한 상징적인 사건이며 에너지 안보와 기후변화라는 인류의 거대한 숙제에 대한 해답을 우리가 쥐고 있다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이 영광스러운 순간이 그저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K-원전은 지난 십육 년간 말 그대로 가시밭길을 걸어왔습니다. 수많은 난관과 좌절, 그리고 풀리지 않는 숙제들이 우리의 발목을 잡았죠. 특히 미국 웨스팅하우스와의 지식재산권 분쟁은 마치 거대한 바위에 묶인 족쇄처럼 K-원전의 해외 진출을 가로막는 결정적인 장애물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기술력이 아무리 뛰어나도 법적인 리스크가 해소되지 않으면 그 어떤 나라도 선뜻 계약을 체결하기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이건 마치 최고의 성능을 가진 자동차를 만들었는데 도로 주행 허가가 나지 않아 차고에만 갇혀 있어야 하는 상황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족쇄가 풀렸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마침내 웨스팅하우스와의 지식재산권 분쟁이 극적으로 합의로 종결되면서 K-원전은 비로소 날개를 달게 되었습니다. 아, 이제 더 이상 법적 문제로 눈치 볼 필요 없이 오직 우리의 기술력과 경쟁력만으로 세계 시장에서 당당하게 겨룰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합의는 단순한 법적 분쟁의 종결을 넘어 K-원전의 미래를 향한 거대한 문을 활짝 열어젖힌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정부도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 원전 수출을 전폭적으로 지원하기 위한 정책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원전 수출금융기금 신설은 물론 외교적인 노력까지 아끼지 않고 있죠. 덕분에 폴란드, 네덜란드 등 유럽의 여러 국가에서 K-원전에 대한 러브콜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단순히 대박이라는 표현으로는 부족하지 않을까요? 이건 역대급을, 어, 제 역대급을 넘어선 게임 체인저의 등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K원전의 파도 속에서 과연 어떤 기업들이 가장 큰 수혜를 입게 될까요? 우리는 이 파도에 올라탈 진정한 대장주를 찾아야 합니다. 원전 산업은 마치 인체의 복잡한 시스템과도 같습니다. 설계부터 제조, 그리고 운영과 유지보수까지 어느 하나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 없죠. 지금부터 우리는 K원전이라는 거대한 퍼즐을 조각조각 해부하며 각자의 자리에서 빛을 발하는 핵심 기업들을 심층적으로 탐구해 볼 예정입니다. 자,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예, K원전의 심장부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여러분, 만약 우리가 인체를 원자력 발전소에 비유한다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무엇일까요? 아마도 모든 것을 계획하고 지시하며 전체 시스템을 총괄하는 뇌일 겁니다. K원전 산업에서 이 뇌의 역할을 하는 기업이 바로 한국전력기술, 줄여서 한전기술입니다. 한전기술은 말 그대로 대한민국의 원자력 발전소 설계를 독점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원전의 모든 청사진을 그리고 안전성과 효율성을 최적화하는 복잡하고 고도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죠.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수만 개의 부품이 유기적으로 움직이고 단 하나의 오차도 용납되지 않는 거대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이 복합적인 시스템을 종이 위에 구현해내는 것, 이게 바로 한전기술의 역할입니다. 마치 전 세계에서 가장 복잡하고 정교한 건축물을 설계하는 건축가이자 동시에 그 건축물이 완벽하게 작동하도록 모든 공학적 계산을 마치는 엔지니어 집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체코 원전 프로젝트를 예로 들어볼까요? 이십육조 원 규모의 이 거대한 프로젝트가 봉해도에 오르면 가장 먼저 실적으로 반영될 부분이 어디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설계입니다. 건물을 짓기 전에 설계도가 먼저 나와야 하듯이 원전 건설 역시 한전기술이 만들어낸 설계도를 바탕으로 진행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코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가동되면 한전기술은 가장 빠른 시일 내에, 시일 내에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 그 성과를 재무제표에 반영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이건 마치 마라톤에서 출발 신호와 동시에 가장 먼저 치고 나가는 선두주자와 같습니다. 원전 설계는 단순히 그림을 그리는 것을 넘어섭니다. 원자로의 종류, 냉각 방식, 안전 시스템, 핵 폐기물 처리 방안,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에 대한 내구성까지 모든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필요한 수십 년간 축적된 노하우와 데이터, 그리고 최고 수준의 인력들이 한전기술의 핵심 경쟁력입니다. 다른 나라가 함부로 따라할 수 없는 대한민국만의 독보적인 기술 자산인 셈이죠.
더 나아가 한전기술은 단순히 설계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차세대 원전 기술 개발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미래 먹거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소형 모듈 원전, 즉 에스엠알 같은 혁신적인 기술 개발에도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에스엠알은 기존 대형 원전보다 작고 안전하며 건설 기간도 짧아 미래 에너지 시장의 판도를 바꿀 게임 체인저로 주목받고 있죠. 한전기술은 이 에스엠알의 설계 표준을 만들고 상용화를 앞당기는 데 중요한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한전기술은 K-원전의 두뇌이자 설계자로서 모든 프로젝트의 시작과 끝을 관통하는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K-원전 수출의 성공은 한전기술의 설계 역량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처럼 원전 산업의 가장 근본적인 토대를 제공하는 한전기술, 과연 K-원전의 진정한 대장주라고 불릴 만하지 않을까요? 만약 한전기술이 K-원전의 뇌라면 이제 우리는 그 뇌가 지시하는 대로 움직이는 심장과 근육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이 회사는 원자력 발전소의 핵심 주기기, 즉 원자로와 증기발생기, 터빈 발전기 등 가장 중요하고 거대한 부품들을 직접 제작하는 말 그대로 K-원전의 몸을 만드는 기업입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거대한 원자로 용기 하나가 얼마나 복잡하고 정교한 기술력을 요구할까요? 압력과 온도를 견디며 핵 분열 에너지를 안전하게 제어해야 하는 이 핵심 부품은 단순한 쇠붙이가 아닙니다. 수십 년간의 경험과 첨단 주조 및 가공 기술이 집약된 인류가 만들어낼 수 있는 가장 정교한 공학 예술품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바로 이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진 몇 안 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체코 원전 프로젝트에서 이십육조 원이라는 거대한 계약 규모가 발표되었을 때 가장 먼저 이름이 언급되고 기대감이 폭발했던 기업 중 하나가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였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한전기술이 아무리 멋진 설계도를 그려도 그 설계도를 현실로 만들어낼 수 있는 제조 역량이 없다면 모든 것은 그림의 떡에 불과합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그 설계도를 실제 작동하는 거대한 기계로 둔갑시키는 마법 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공장에서 생산되는 거대한 부품들은 K-원전의 심장이 되어 뜨거운 에너지를 뿜어내고 거대한 터빈을 돌려 전기를 생산하는 근육이 됩니다. 더 놀라운 것은 두산에너빌리티가 단순히 기존 원전 주기기 제작에만 머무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미래 에너지 시장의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는 에스엠알 분야에서 글로벌 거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엠알은 공장 생산이 가능한 모듈 형태로 제작되어 현장 설치 시간을 대폭 줄이고 비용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마치 기존 자동차 산업이 대량 생산 시스템으로 혁명을 일으켰듯이 에스엠알은 원전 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미 미국 뉴스케일 파워 등 글로벌 에스엠알 선도 기업들과 전략적 협력을 맺고 에스엠알 주기기 제작 및 공급망 구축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부품 공급을 넘어 에스엠알 기술 표준을 선도하고 미래 시장을 장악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전 세계 곳곳에 두산에너빌리티가 만든 에스엠알이 설치되어 전기를 공급하는 미래를 말입니다. 이건 단순히 한국 기업을 넘어, 자국 기업을 넘어 전 세계 에너지 안보에 기여하는 글로벌 리더의 모습입니다. 결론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는 K-원전의 몸을 만들고 심장을 뛰게 하며 근육을 움직이게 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현재의 대형 원전 수출은 물론 미래의 에스엠알 시장까지 선점하려는 그들의 전략은 K-원전의 지속적인 성장을 보장하는 강력한 동력입니다. 이처럼 K-원전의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책임지는 두산에너빌리티, 과연 K-원전의 대장주 후보로 손색이 없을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튼튼하게 지어진 건물도 시간이 지나면 보수와 관리가 필요합니다. 아무리 정교한 기계도 주기적인 점검과 수리가 없으면 고장나기 마련이죠. 원자력 발전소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한 번 건설되면 수십 년간 안전하게 운영되어야 하는 만큼 완벽한 유지보수와 정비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K-원전 산업에서 이 관리와 유지보수의 역할을 전담하는 기업이 바로 한전 케이피에스입니다. 한전 케이피에스는 원전의 주치의이자 수호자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원전이 건설된 후부터 폐쇄될 때까지 발전소의 모든 설비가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도록 진단하고 치료하고 예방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핵분열 반응이 일어나는 민감한 장비들을 다루는 일입니다. 단 하나의 작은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극한의 정밀함과 숙련된 기술력이 요구됩니다. 한전 케이피에스의 기술자들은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들입니다. 체코 원전 수출 소식에 한전 케이피에스가 주목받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원전은 한번 건설되면 최소 육십 년 이상 운영됩니다. 이십육조 원짜리 원전을 팔았다면 그 이후 육십 년간 그 원전을 관리하고 정비하는 서비스 시장이 새롭게 열리는 것입니다. 이건 마치 자동차를 팔았을 때 그 이후 수십 년간 부품 교체와 수리를 통해 꾸준히 수익을 창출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아니, 원전은 자동차와 비교할 수 없, 없을 정도로 복잡하고 고도의 기술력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 유지보수 시장의 규모는 훨씬 더 거대하고 안정적입니다.
한전 케이피에스는 바로 이 수출 후 장기적인 수익원을 책임지는 핵심 기업입니다. 체코의 K-원전이 건설되면 한전 케이피에스는 그 원전의 안정적인 운영을 위한 유지보수 및 정비 계약을 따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이 계약은 단발성이 아니라 수십 년간 지속되는 장기적인 수익을 보장합니다. 주식시장에서 이러한 꾸준하고 안정적인 캐시카우를 가진 기업은 언제나 매력적인 투자처로 손꼽힙니다. 뿐만 아니라 한전 케이피에스는 국내외 다양한 발전 설비의 경상정비 및 계획 예방정비 경험을 통해 압도적인 노하우를 축적해왔습니다. 이들의 기술력은 단순히 고장난 부분을 고치는 것을 넘어 고장이 나기 전에 예측하고 예방하는 예방정비 수준에 도달해 있습니다. 이는 원전의 가동률을 높이고 발전 효율을 극대화하며 궁극적으로는 발전소의 수명을 연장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한전 케이피에스는 K-원전 수출의 보이지 않는 영웅이자 지속가능한 수익 모델을 책임지는 핵심 기업입니다. 설계와 제조만큼 화려하게 주목받지는 않지만 원전 산업의 안정성과 장기적인 수익성을 담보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K-원전의 성공적인 수출이 장기적인 번영으로 이어지려면 한전 케이피에스와 같은 전문적인 관리 역량이 필수적입니다. 과연 이 조용한 강자가 K-원전 대장주의 반열에 오를 수 있을까요? 자, 지금까지 우리는 K-원전이라는 거대한 오케스트라를 이끄는 지휘자, 웅장한 악기를 연주하는 주연, 그리고 오케스트라의 컨디션을 책임지는 주치의를 만나봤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주연 배우와 지휘자가 있어도 무대 뒤에서 빛나는 조연들과 스태프들이 없으면 완벽한 공연은 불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K-원전 산업에서도 이처럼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때로는 주연보다 더 빛나는 존재감을 드러내는 강소기업들이 있습니다. 바로 우진과 비에이치아이 같은 기업들이죠. 이들은 마치 K-원전이라는 거대한 기계의 정밀 센서이자 혈관처럼 눈에 잘 띄지 않지만 없어서는 안 될 핵심 부품과 시스템을 공급하며 K-원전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합니다. 먼저 우진을 살펴볼까요? 우진은 원전의 핵심 계측기를 국산화하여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원자력 발전소 내부에서는 엄청난 양의 에너지와 방사선이 발생합니다. 이 모든 것을 실시간으로 정밀하게 측정하고 제어해야만 안전한 운영이 가능합니다.
온도가 너무 높아지지는 않는지, 압력은 적정한지, 방사선량은 안전한 수준인지 등을 정확하게 알려주는 것이 바로 계측기입니다. 우진은 이처럼 원전의 눈과 귀가 되어주는 핵심 계측기를 자체 기술로 개발하고 생산합니다. 과거에는 이러한 핵심 계측기를 해외 기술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우진이 국산화에 성공하면서 우리는 기술 독립을 이루고 수입 대체 효과는 물론 K-원전의 경쟁력까지 한층 더 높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건 마치 군사작전에서 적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포착하는 최첨단 레이더를 자체 개발한 것과 다를 바 없나 없습니다. K-원전이 해외로 수출될 때 우진이 만든 국산 계측기들이 함께 수출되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며 이는 곧 우진의 폭발적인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핵심 부품의 국산화는 단순히 비용 절감을 넘어 공급망 안정화와 기술 주권 확보라는 전략적 의미까지 가집니다. 다음으로 비에이치아이를 볼까요? 비에이치아이는 원전의 보조기기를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보조기기라고 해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원전은 수많은 시스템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작동하는데 이 보조기기들이 원활하게 작동하지 않으면 전체 시스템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원자로에서 발생한 열을 식히는 냉각 시스템이나 증기를 터빈으로 보내는 배관 시스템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비에이치아이는 이러한 보조기기 분야에서 뛰어난 기술력과 생산 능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들의 역할은 마치 인체의 혈관이나 신경망과 같습니다. 혈관이 막히거나 신경에 문제가 생기면 인체 전체가 마비되듯이 원전 보조기기에 문제가 생기면 심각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비에이치아이는 이러한 보조기기들의 안정적인 공급을 통해 K-원전의 전체적인 신뢰성과 안전성을 확보하는 데 기여합니다. 그리고 체코 원전과 같은 대규모 수출 프로젝트가 진행될 때 이들이 공급하는 보조기기 역시 대량으로 함께 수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들은 원전이 성공적으로 건설되고 운영되는데 필수적인 숨은 공신들입니다. 이러한 강소기업들은 대기업에 비해 규모는 작지만 특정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과 경쟁력을 가지고 있어 주가 탄력성이 매우 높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K-원전 수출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밀려올 때 이들은 마치 파도를 타고 빠르게 치고 나가는 서퍼처럼 그 파도의 힘을 받아 더욱 크게 도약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진과 비에이치아이는 K-원전 생태계의 숨은 보석이자 강력한 조연으로서 대기업들이 미처 채우지 못하는 핵심적인 틈새를 완벽하게 메워주는 기업들입니다. K-원전의 완성도를 높이고 기술 독립을 이끌며 폭발적인 성장을 꿈꾸는 이들 강소기업의 활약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과연 이들이 K-원전 대장주의 왕좌를 노릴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K-원전이라는 거대한 소용돌이 속으로 뛰어들어 그 역대급 수출 현황부터 시작해 원전 산업의 핵심을 구성하는 다양한 기업들을 심층적으로 탐구해 보았습니다. K-원전의 노예 역할을 하는 설계의 마법사 한전기술, K-원전의 심장과 근육을 만드는 제조의 거인 두산에너빌리티, K-원전의 주치의 이자 수호자 한전KPS, 그리고 K-원전의 숨은 보석이자 강소기업의 반란을 꿈꾸는 우진과 비에이치아이까지 각자의 자리에서 빛나는 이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K-원전의 복잡하면서도 놀라운 생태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볼까요? 과연 K-원전 관련주 중 진짜 대장주는 누구일까요? 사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그리 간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대장주라는 것은 관점에 따라 그리고 시장의 흐름에 따라 언제든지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 체코 원전 수출의 직접적인 실적을 확인하고 싶다면 K-원전의 설계 단계에서부터 가장 먼저 수익이 발생할 한전기술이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마치 건물을 짓기 시작하면 설계비가 가장 먼저 지급되듯이 말이죠. 만약 여러분이 가장 큰 규모의 물리적인 생산 능력과 미래 성장 동력을 동시에 보고 싶다면 대형 원전 주기기 제작은 물론 에스엠알이라는 차세대 에너지 시장까지 선점하려는 두산에너빌리티가 강력한 후보가 될 것입니다. 이들은 K-원전의 현재와 미래를 모두 짊어진 진정한 몸통입니다. 혹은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캐시카우를 선호한다면 원전이 가동되는 수십 년간 꾸준히 유지보수 및 정비 서비스를 제공하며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한전 케이피에스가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원전이라는 거대한 자산의 가치를 지켜주는 든든한 수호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작지만 강한 기술력으로 폭발적인 성장 잠재력을 가진 숨겨진 보석을 찾고 있다면 핵심 계측기 국산화와 보조기기 공급으로 K-원전의 완성도를 높이는 우진이나 비에이치아이와 같은 강소기업들이 의외의 한 방을 선사할 수도 있습니다. 이들은 시장에 관심이 집중될 때 가장 크게 요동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K-원전이라는 거대한 파도 속에서 어느 기업이 진정한 대장주가 될지는 결국 이 파도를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어떤 가치에 집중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모든 기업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K-원전의 성공 신화를 함께 써내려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들은 마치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며 대한민국을 넘어 섬구 넘어 전 세계 에너지 시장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K원전의 성공은 단순히 기업들의 실적을 넘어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위상을 전 세계에 드높이는 자랑스러운 역사가 될 것입니다. 이십육조 원의 체코 원전 수주를 시작으로 폴란드와 네덜란드 등 추가 수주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는 지금, K원전은 이제 막 비상을 시작한 거대한 독수리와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독수리의 날개와 심장, 그리고 눈과 발이 되어주는 기업들을 함께 탐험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지식의 지평을 넓히고 미래를 통찰하는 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 여러분, 오늘 우리는 K원전이라는 거대한 테마 속에서 놀라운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십육 년 만에 터진 이십육조 원 규모의 체코 원전 수주, 웨스팅하우스와의 지식재산권 분쟁 해결, 그리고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결합되어 K원전은 지금 그야말로 황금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돈벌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후변화라는 인류의 거대한 위기 속에서 원자력 발전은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가장 현실적이고 효율적인 대안 중 하나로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이 중요한 시기에 세계 최고 수준의 안전성과 경제성을 갖춘 K원전을 전 세계에 공급하며 인류의 지속 가능한 미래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건 기술 수출을 넘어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높이는 국위선양의 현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본 한전기술, 두산에너빌리티, 한전케이피에스, 그리고 우진과 비에이치아이 같은 강소기업들은 이 거대한 역사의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이들은 각자의 역할에서 최선을 다하며 K원전이라는 거대한 배를 이끌고 나아가는 선장들이자 선원들입니다. 이들의 활약이 곧 대한민국의 미래 에너지 지도를 바꾸고 나아가 전 세계의 에너지 판도를 뒤흔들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은 오늘 단순한 기업 분석을 넘어 미래 에너지 산업의 거대한 흐름과 그 속에서 대한민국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함께 목격했습니다. 일 퍼센트의 경제학은 앞으로도 이렇게 깊이 있고 흥미로운 지식 콘텐츠로 여러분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세상을 이해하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흥미로우셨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저희 채널에겐 거대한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놀라운 일 퍼센트의 경제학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할지 기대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일 퍼센트의 경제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